안녕하세요 여러분, 니들입니다. 오늘은 잠시만요. 네, 오늘은 칸쵸와 시리얼의 개수를 세볼 건데요. 그 백미님이 다이소에 가면이라는 그런 걸 올렸습니다. 거기서 편의점에 파는 칸쵸는 25개인가? 아니면 20개인가 들어있고, 마트에서 파는, 아니 그 가게 편의점에서 파는 칸쵸는 40개? 아니면 30개고, 그리고 문구점, 그럼 문방구 어? 나 이제 방에서 실험할게. 문 닫고. 네, 죄송합니다. 아빠가 불러가지고 갔습니다. 그 문방구에서 파는 칸쵸는 20개인가 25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그거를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이고, 필요한 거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준비해 보도록 합니다. 접시 2개랑 시리얼 이거 하나랑 칸쵸 이거 하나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죠. 자, 실험 방식은 간단합니다. 바로 접시, 이 두 접시에다가 하나는 시리얼, 하나는 칸쵸를 담는 것인데요. 개수를 세볼 거면 하나씩 하나씩 꺼내야 되잖아요. 물론 개수를 세면서 저기 딱 놓는 것입니다. 여기다가 놓는 것입니다. 자, 먼저 시리얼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시리얼을 하고 이거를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뜯길 때 잘 안 뜯겨서 중간에는 맨 처음에 뜯을 때 어른들 아니면은 호로드로님이 이빨로 뜯어서 이빨로 뜯고 왔어요. 먼저 이런 것까지 쓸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여러분도 함께 같이 세보죠. 지금 30개입니다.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개? 야, 이렇게 많은 과자가 들어있네요. 시리얼에는 78개의 과자가, 78개의 시리얼이 들어있고, 칸초는 또 얼마나 많은 칸초가 들어있는지 해보죠. 기다려봐요. 좀, 얘도 똑같아. 아, 이게. 이빨로 쓰는 겁니다. 아, 쉣. 자, 칸초는 이렇게 있습니다. 자, 칸초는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지 한번 세보도록 하죠. 자, 하나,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12, 33, 34, 35, 36, 37, 37, 38, 39, 40. 네, 마트에서 사온 칸초는 40개네요. 자, 이거는 까먹었고요. 70 몇 개였더라? 영상 다시 돌려보면 되니까 이번 거는 댓글이 된다. 그 편집 영상을 좀 편집을 해서 숫자 같은 거 좀 나오게 할게요. 자, 이렇게 다 구분을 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먹어볼 건데요. 맛을 리뷰해보도록 하죠. 먼저 시리얼부터. 잠깐만요. 아까 시리얼은 바삭바삭하고 초코가 들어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또 초콜릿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이게 딱 좋을 것 같네요. 초코랑 과자를 좋아하는 분들은 이 시리얼을 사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칸초도 마찬가지예요. 칸초도 이 안에 초콜릿이 들어있거든요. 잠깐만요. 이렇게 여기 쪽에 초콜릿이 들어있는데 칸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일단은 그리고 좋은 점이 얘네 둘 다 뚜껑을 닫고 열수할 수 있어요. 근데 또 박스채로 나온 게 있어요. 엄청 큰 건 아니고 엄청 큰 건 아니지만 어쨌든 박스로 나온 게 있어요. 박스 막 이렇게 고래밥처럼 고래밥 박스처럼 막 뜯어서 그거처럼 나온 게 있어요. 그리고 뭐 바삭바삭하고 여기 모서리가 조금 뾰족해서 뭐 이런 뾰족뾰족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 칸초를 사서 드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그래도 시리얼을 먹고 싶으시면 이 모서리를 살짝살짝 입으로 이렇게 살짝 살짝 좀 뭉클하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요.
그거는 제가 어디까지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 친구 앨리스 민트님이 그때 떡볶이 재료 사러 갈 때 그때 저희 앨리스 민트님이랑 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그 데리러 가는 김에 떡볶이 해주시니까 떡볶이 재료 사오라고 해서 갔어요. 그리고 엄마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하나 골라서 사오라 했거든요. 그래서 앨리스 민트님의 칸초를 샀고 저는 시리얼을 샀습니다. 그래서 다 놀고 앨리스 민트님 집에 데려다 줄 때 그 장어집인가? 그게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앨리스 민트님이 이게 시리얼이랑 칸초랑 반 반 해서 같이 이렇게 먹자 그랬어요. 그래서 저도 같이 먹자 그랬죠. 그래서 같이 먹었는데 앨리스 민트님이 이 시리얼이랑 칸초랑 동시에 먹으면 파스 맛이 난다 그래서 저도 한번 그렇게 먹어봤는데 별로 파스 맛이 나지 않았어요. 근데 그때는 그때니까 또 그때는 과자를 계속 먹고 있어서 맛을 몰랐을 수 있으니까 지금 한번 먹어보죠. 이걸 이렇게 겹쳐서 동시에 먹어보자. 아유. 안 나는데? 안 나는데? 제가 지금 하나씩 가져와서 뭐 하는 짓이냐면 제가 지금 눈을 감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지금 어디 떨어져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걸 제가 이렇게 숨겨서 막 이걸 뒤지면서 이렇게 각각 하나씩 제가 여기 하나씩 숨긴 거 보셨죠? 그래서 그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눈을 쭉 뜨고요. 저기 하나 나가있다. 몰랐네. 먹고 이거는 이제 눈을 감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냥 손 아무데나 놓는 순간 이게 딱 밑쪽 갔거든요. 딱 이게 있었어. 근데 이쪽을 할 차례네. 이쪽도 한번 해볼게요. 이쪽을 한 이쪽에서 왜 없지? 왜 이렇게 많이 나간 것 같지? 아, 진짜 그냥 얘는 좀 많이 있어서 못 찾을 것 같은데. 어? 찾았다. 나가 있었다 또. 아이, 이거 먹어야겠다. 집어. 아니, 집어넣다 일단. 해 먹고. 잘하네요, 둘 다. 여기까지 리돌미였습니다. 빠이.